오늘 했던 춤판은 지금까지 했던 춤판 중에서 사람들이 제일 많이 참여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되게 좀, 어, 좀 감동적인 춤판이었던 것 같아요. 되게 홍대 같은 경우에는 좀 열정의 춤판이었다면 여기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할 수 있어서 좀 감동적이었던 열린 춤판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같은 게 춤판인 것 같아요. 그 판 벌렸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서울문화재단에서 그리고 저희가 춤판을 만들고 사람들이 와서 느닷없이 참여하고 그렇게 하는 게, 저한테 그러세요? 기획자한테 물어보세요.
어, 홍대하고는 정말 다른 느낌이었고요. 어, 다양한 홍대는 젊은 분들이 조금 많았다 그러면 여기는 가족 단위로 많이 오셨었는데 그분들하고 소통도 많이 할 수 있었고 외국인들하고 특히 또 제가 많이 했던 게 좀 기억이 남고요. 어, 서울의 랜드마크인 남산에서 이렇게 게릴라 춤판을 벌일 수 있었다는 게 참 의미 있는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번 행사에 오게 돼서 너무 좋고요. 어, 잊어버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 다음에 또 오고 싶고 너무 재밌었어요.
나 들어가면 돼? 네, 네, 완전 재밌었어요. 또 하면 또 불러주세요. 또 올게요. 오늘 밤에 완전 즐거웠어요. 감사합니다. 편집은 알아서.
It was it was just fantastic. So uh, excellent atmosphere, uh, like a lot of fun, super fun. So thank you. I will definitely join again.
일상을 축제로 삶을 예술로 서울댄스 프로젝트의 게릴라 춤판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댄스.